밤에 잠을 자야 하는데 잠이 안 오는 분들 계시죠. 누구나 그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요즘 가끔 밤에 잠이 안 와서 고생할 때가 있습니다. 잠을 잘 자는 것도 큰 복입니다. 오늘 어떻게 하면 잠을 잘 잘 수 있는지, 즉 불면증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밤에 잘 오는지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끝까지 잘 시청하시면 불면증을 해결하시고 깊은 잠을 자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불면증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죠. 불면증은 적절한 환경과 잠잘 수 있는 조건이 구비되었으나 2주 이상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불면증 환자는 잠들기 힘들거나 야간에 자주 깨거나 새벽녘에 일어나 잠을 설칩니다. 불면증에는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먼저는 일시적 불면증입니다. 불면증이 며칠간 지속되는 것입니다. 갑작스런 스트레스에 의해서 오기도 합니다. 이런 불면증은 누구나 겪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기 불면증입니다. 이 불면증이 2주에서 3주까지 지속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나 신체적, 정신적 질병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불면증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또한 장기 혹은 만성 불면증입니다. 불면증이 몇 주 이상 지속되는 것입니다. 매일 밤 대부분의 야간 시간대 혹은 한 달에 여러 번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신체적, 정신적 문제를 포함하여 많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불면증은 질병입니다. 반드시 치료해야 합니다. 그러면 불면증의 원인을 보겠습니다. 먼저 생활습관 요인입니다. 많은 약물 복용과 잘못된 습관들이 불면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흡연과 음주, 카페인 성분이 포함된 음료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잘 시간이 다 되어서 술을 마시면 잠을 잘 이루지 못합니다. 그리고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를 마시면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런 분은 커피를 마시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 환경적 요인입니다. 자동차 소리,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 이웃의 텔레비전 소리와 같은 각종 소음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방이 너무 밝거나 방 안의 온도가 너무 낮거나 높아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적 요인입니다. 미국 수면질환학회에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모든 만성 불면증의 원인 중 절반은 호흡 관련 질환, 수면 무호흡증이나 수면 관련 질환입니다. 예를 들면 관절염, 속쓰림, 월경, 두통, 얼굴이 화끈거리는 열감 등이 잠을 못 이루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심리적 요인입니다. 불면증은 우울증의 대표적인 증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울증이 심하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미한 심리적 요인들도 불면증과 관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나 환경 변화에 의해 불면증을 쉽게 겪습니다. 그리고 가정 문제나 직업 문제와 같은 것을 걱정할 때 잠을 설치고 마침내 잠자는 것에 대해 걱정하게 되면 그 걱정 자체가 수면을 방해합니다. 불면증의 증상에는 쉽게 잠을 들지 못하거나 잠이 들어도 자주 깨거나 이른 새벽에 잠을 깨어 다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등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불면증이 지속되면 정신적으로 우울증이 생길 뿐만 아니라 면역력이 저하되어 건강에 심각한 상태에 처하게 됩니다. 음식 섭취에 이상이 오며 체중 감소, 체온 저하, 피부장애, 심한 경우 사망까지 초래한다는 동물에 대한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치료입니다. 불면증 해결해야 합니다. 이제부터 불면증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병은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을 알아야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치료 못할 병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면증을 해결하기 위해 약을 처방합니다. 대부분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완치가 가능합니까? 가능할 수 없습니다. 약물 치료는 일시적입니다. 잠을 못 자니까 어떻게 합니까? 수면제를 복용해서 강제로 잠을 자게 합니다. 이 방법은 일시적입니다. 오히려 약에 의존하다 보면 약이 아니면 잠을 이루지 못하는 중독에 처하기도 합니다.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이 8시간으로 본다면 하루에 3분의 1은 잠을 자는 데 씁니다. 그 시간을 약으로 해결한다면 그처럼 고통스럽고 불행한 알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병의 가장 확실한 치료 방법은 원인을 알고 그리고 그 병의 원인을 제거해주면 자연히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밤이 되면 잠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잠이 오지 않도록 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오래 누워있다고 좋은 게 아니라 짧더라도 깊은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쾌적한 수면을 위해서는 올바른 수면 습관이 필요합니다. 오늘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은 이 방법을 통해 불면증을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잠이 안 오는 것은 이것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몸에 물과 염분이 부족하면 잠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물을 충분히 보충해 주라는 것입니다. 오줌을 눈 이상의 수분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갈증을 느끼면 잠이 오겠습니까? 채워줘야 잠이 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염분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죽염을 먹어줘서 염분이 몸에 적당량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잠이 안 와서 병원에 가서 링게를 맞으면 잠이 잘 오는 이유는 그 링게 속에 소금이 들어있고 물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의 인체는 낮에 일과 운동을 통해 엔돌핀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낮에 생성한 엔돌핀을 멜라토닌으로 바꾸는 역할이 물과 소금입니다. 그래야 잠이 잘 올 뿐만 아니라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낮에 힘들게 일을 하고 운동을 하더라도 물과 소금이 부족하면 잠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내용은 낮에는 일을 하던가 운동을 해서 엔돌핀을 만들어야 합니다. 즉 낮에 아무 일도 안 해 엔돌핀을 생성해 놓지 않으면 밤에 잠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불면증이 있다면 반드시 낮에 열심히 일을 하던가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낮잠을 자던가 의자에 앉아 졸게 되면 잠 못 이루는 밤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하고 운동을 해도 밤에 잠이 안 오는 것은 물과 소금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잠자기 몇 시간 전에 물을 충분히 먹고 죽염을 통해 염분을 보충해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불면증은 사라집니다. 그러면 언제 불면증이 있었지 할 것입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몸의 통증으로 고통이 있거나 마음이 불안하고 고통을 받으면 불면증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해 사회적으로 건강하지 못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문제가 있어 우울증이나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면 불면증이 오게 됩니다. 저희 유튜브는 세계보건기구인 WHO가 주장하는 몸 건강, 마음 건강, 사회적 건강, 영적 건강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네 가지 건강을 이루기 위해 노력합니다. 몸의 건강을 위한 음식물 섭취, 마음과 사회적 건강, 영적 건강을 위한 각 종교는 물론 네 가지 건강을 위한 모든 요소를 다룸으로써 독자들이 건강을 찾는 데 도움이 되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면증 해결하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추신 불면증을 치유하신 분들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면증을 치유한 사례를 통해 다른 분들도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고 다른 질병에 대해서도 알고 싶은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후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